아... 어, 어, 얼마짜리지? 오! 삼만 오천이백 원! 삼만, 삼만 오천이백 원 너무 무거워! 삼만 오천, 삼만 오천, 삼만 오천이백 원! 아이고, 삼만 오천이백 원! 삼만 오천이백 원! 일로 오라고! 여기 일로.
뭐야?
왜? 삼만 오천이백 원! 이거, 아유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
아, 나 죽어.
<laughs> 안 돼!
나 죽는다.
야! 만 이천 원이 됐잖아!
나, 나, 나 죽는다.
삼만 오천이백 원이!
나 죽어. 나 피나. 나 죽는다. 나 죽어.
아! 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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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가 아니야.
이거라도 챙겨야 될 거 아니야! 빨리 와!
지금 도망가 빨리.
왜, 왜, 왜?
야!
이거 혼자 들 수 있어?
들고 갈 수밖에 없는데?
너무 느려요. 뭐야, 무슨 일이야?
시간의 저주에 걸렸는데?
너무 너무.
아! 아야, 그 다 부숴먹는다. 다 부숴먹어.
<laughs> 어쩔 수 없어.
길 어디야?
비키세요! 비켜! <laughs> 비켜! 비켜!
내 시계!
비켜!
내 시계 가격을 깎아먹었어.
아이고! 아유, 눈물 나네. 일단 여기에다가 두고.
달려도.
본인 쪽으로 땡겨서.
아이, 달려도 소용이 없어.
알았어, 오케이, 오케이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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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야, 뒤.
아가!
<laughs> 아, 희나 목소리 너무 아, 아, 나 희나 목소리 너무 웃겨가지고.
아주 아사리 판이다. 아사리 판이야.
<laughs>
아, 나 너무.
난리가 났다 아주.
시체, 시체 가져.
아, 진짜 이거 영상 다시.